이번 강의에서는 소방호스의 노즐에 작용하는 힘에 구하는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량 방정식이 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풀 수가 있는가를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지금 노즐 여기서 압력이 P1이고 속도로 흘러나가면 노즐이 볼트로 고정하지 않으면 노즐이 튕겨나가겠죠. 이렇게 노즐이 작용하는 힘 또는 노즐을 고정하기 위한 힘을 구하라. 물론 볼트에 작용하는 힘을 구하라 하고 같은 문제가 되겠죠. 자, 이와 같으면은 지금 노즐을 고정하기 위한 힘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몇 번 얘기했죠. 노즐을 고정하기 위한 힘, 누가 외부에서 노즐에 즉 볼트가 되겠죠. 볼트든지 사람이든지 어쨌든. 그러면은 노즐 자체가 검사 체적에 포함되어야 됩니다. 답은 바로 나와 있네요. 노즐과 물을 포함하는 검사 체적을 선정합니다. 검사 체적은 노즐이 포함되어야 되겠죠. 노즐이 이렇게 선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즉 그림 B에 보면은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노즐과 그 안에 있는 물이 같이 검사 체적에 표시가 돼야 되겠고, 속도를 V1과 V2로 나타내야 하네요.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검사 체적을 첫 번째 검사 체적을 선정하였다면 두 번째는 검사 체적에 작용하는 힘을 여기에 나타내야 되겠습니다. 작용하는 힘은 어떤 것이 있겠나요? 여러분들 한번 또 답을 보지 말고 한번 나타낼 수 있겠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1분 정도? 뭐 1분 정도. 자, 지금은 역시 top view입니다. X, Y. 중력은 지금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X 방향으로만 작용하는 힘, 볼트에 작용하는 힘만 구합니다. 자, 그러면 검사 체적을 이렇게 잡았으면 작용하는 힘은 지금 중력을 무시하고 보면은 주위에서 외부에서 아까 알겠죠? 외부에서 작용하는 거 뺑뺑뺑 돌아가면서 어떤 힘이 있느냐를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에 무슨 힘이 있나요? 대기압이 있죠. 대기압. 여기 어떤 힘이 있나요? P1에 의한 힘이 있겠죠. P1 면적. 여기 대기압. 여기도 대기압이네요. 역시 그림을 그려보면 C처럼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주위에는 압력에 의한 힘, 있겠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유체가 관에 작용하는 힘, 뭐 이거는 아닙니다. 어디에서 내가 얘기하지만 물도 내부고 관도 내부죠. Control volume 내부죠. 작용하는 힘은 외부에서 작용하니까 외부에 작용하는 힘은 이거밖에 없죠. 자, 그런데 역시 앞에서와 똑같이 대기압 부분을 쫙 빼면은 나머지 요거는 절대압력으로 해주면 되겠죠. 다 상쇄, 똑같은 대기압만큼은 다 뺑뺑 돌아가면 다 있으니까 서로 상쇄되어서 0이 되겠죠. 따라서 남는 힘은 P1 게이지, 역시 여기 P1 게이지입니다. P1 게이지에 의한 P1에다가 A를 곱하면 작용하는 힘이 되겠죠. 물론. 따라서 그런데 작용하는 힘이 이거밖에 없나요? 요래만 작용하고 있으면 노즐은 앞에 또 이게 좀 오른쪽 튕겨나가겠죠. 고정시키기 위해서 외부에서 또는 볼트가 힘을 잡아줘야 되겠죠. 즉 작용하는 힘을 E에 제대로 다 나타내면은 P1 게이지 A1은 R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힘을 나타냈다면 그 다음 우리는 적용하는 것은 쉽습니다. 이 그림 2에서부터 우리는 fx는 식이 어떻게 되겠죠? Fx는 m 입구와 출구가 하나니까 m 은 같을 것이고 m u2 빼기 u1 이런 식을 적으면 되겠죠. V2. 근데 U2는 그림에서 보면은 V2죠. 크기가 V2니까 이것은 m V2 빼기 V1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리고 fx는 뭐가 있나요? 그림에서 만약 R을 우리가 이 R은 어느 쪽으로 나타내도 상관없다 그랬죠. 이렇게 해도 되고 잘 어느 방향인지 이 문제는 눈에 좀 보이죠. 고정시키려면 이런 쪽으로 힘을 작용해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노즐 툭 튀어나가겠죠. 따라서 이 R을 이 방향으로 했다면 여기는 P1 게이지 A1 빼기 R 그림을 이렇게 나타냈다면 이렇게 나타내면 플러스로 해야 되겠죠. 근데 답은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같다는 것을 앞에서 했죠. 그래서 m V2 빼기 V1. 따라서 R은 P1 게이지 A1 마이너스 m V2 빼기 V1 이렇게 우리가 식을 금방 적을 수가 있게 되겠죠.
유체와 대기가 노즐에 작용하는 순힘은 노즐을 같은 크기고 방향은 꼭, 노즐을 우리가 고정하기 위한 힘을 구하라 이렇게 했죠. 지금 노즐을 구하는 힘은 얘를 이렇게 하면은 만약에 뭐 10 뉴턴이 나왔다, 100뉴턴이 나왔다, 뭐 크기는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1kN 정도 나왔다 칩시다. 그러면은 노즐을 고정하기 위한 힘은 이렇게 하면은 100, 예를 들면 1kN 이렇게 하면 고정되겠죠. 근데 문제를 처음부터 유체와 대기가 또는 뭐 유체가 해도 대기 효과는 보통 무시하고 노즐에 작용하는 순힘은 모든 효과 반대 방향이 되겠죠. 그런데 저는 이제 항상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유체와 대기, 유체, 대기, 아까 앞에서 대기 이런 효과 다 제하죠. 뺐죠. 다 빼가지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방향은 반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6과 같이 소방호스의 끝은 지름이 40cm인 원형관의 끝에 요게 40cm네. 원형관이니까 40cm. 노즐 출구에서의 지름은, 이 지름은 이렇게 8cm. 이렇게 문제를 푼다면 이렇게 표시해 주는 게 좋겠죠. 입구에서 압력은 116kPa이다. P1은 116kPa이고 대기압은 100kPa이고 노즐 출구에서의 물의 속도가 V2가 10이네요. V2가 주어져 있네요. 노즐을 고정하기 위한 수평 방향 힘의 크기와 방향을 구하라. 네, 노즐을 고정하기 위한 수평 방향 이런 게 있다면 뭐 앞에 공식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는 첫 번째 노즐을 고정하기 위한 수평 방향의 힘을 구하라면 컨트롤 볼륨을 노즐을 포함한 컨트롤 볼륨을 이렇게 잡아야겠죠. 이렇게 잡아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다 했으니까 했다 치면 이렇게 되겠죠. fx는 m dot 똑같죠. u2 빼기 u1, u2 v2, u1 v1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fx는 만약에 고정하기 위한 <clears throat> R을 이쪽 방향으로 했다면 R 했다면 이렇게 되겠죠. 아까 똑같죠. P1 게이지 A1 빼기 R은 한번 적으면 되겠죠. 공식을 외워서 적으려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적으면 이렇게 될 것이고 R은 P1 게이지 A1 빼기 M dot V2 빼기 V1 이렇게 하면 되겠고, 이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것은 V2가 주어져 있네요. V2가 어떻게 주어져 있나요? V2가 10이네요. 10. 그럼 V1은 어떻게 되나요? 면적비가 되죠. A1, V1은 A2, V2 연속 방정식 쓰면 V1은 A1분의 A2, V2, A1분의 A2는 D분의 D1분의 D2의 제곱 V2니까 면적비가 지금 40분의 8의 제곱이 되겠네요. 40분의 8의 제곱. 제곱에 V2가 얼마냐면 10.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꼭 굳이 뭐 0.4, 0.08 메타 이래 안 해도 되죠. 센티미터 분해니까 무차원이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구해보면 0.4 될 것이고 여기가 0.4가 들어갈 것이고, 그 다음 질량은 뭐 rho1, V1, A1 해도 되겠죠. 뭐 계산 일일이 하지 않겠습니다. 1000 V1 0.4 A1 파이 곱하기 0.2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고, 자, P1 게이지, P1 게이지는 어떻게 되나요? <clears throat> P1 게이지가 입구에서 116kPa이고 대기압은 100이니까 16kPa인데 16 전부 SI 단위로 합니다. 000 주의할 거. A1 아까 A1 구한 그대로 하면은 그렇게 해서 뭐 큰 어려움 없이 수식을 그대로 계산하면은 1529 뉴턴입니다. 1529 뉴턴 이렇게 되겠죠. 예, 이 예제에서는 출구 속도가 주어져 있는 그런 경우고요. 일반적으로 출구의 속도가 노즐 부분에 물을 자, 출구 속도가 주어져 있고, 지금 여기서 보면 베르누이 방정식이 성립하지 않겠죠. 무슨 얘기냐면 1점과 2점에 마찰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줄어드는 경우에 따라서 <clears throat> 베르누이 방정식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성립하지 않는데, 만약에 속도가 V1, V2 이런 게 안 주어져 있다면 이제 우리는 마찰 손실을 무시해서 베르누이 방정식과 연속 방정식부터 입구 출구 속도를 구해야 하는데, 이 경우 연습 문제에 다룰 것이다. 무슨 말인가 하면, 자, 힌트를 주면 우리 근데 앞에서 베르누이 방정식도 사실 비슷한 거 나왔죠. 자, 1점과 2점 사이에 지금은 10m per s가 주어져 있는데 안 주어지고 이 대기압만 주어져 있다 치봅시다. 160, 116kPa만 주어지고 여긴 대기압이니까 압력차는 주어져 있을 때 힌트만 하면 이렇게 되겠죠. 베르누이 방식 마찰이 없다고 가정한 경우입니다. 실제로는 있지만 무시했다고 가정하면 베르누이 찍을 수 있겠나요? P1 플러스 2분의 1 V 제곱 플러스 A 높이는 같고 P2 플러스 20과 그 다음에 연속 방식 A V1 A1은 V2 A2 하면은 미지수가 V1 V2 두 개가 주어지니까 두 식으로부터 P1 P2는 주어져 있죠. 그러니까 V1 V2를 구해서 문제를, 자, 첫 번째 V1 V2를 베르누이 방정식과 연속 방정식 지금 식을 간단하게 얘기했습니다. 로부터 구해서 구하면 그 다음은 똑같죠. V1 구했으면은 지금 이제 방금 fx는 이런 식으로 구하면 답은 조금 달라지겠죠. 지금보다는 약간 차이가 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문제 이 예제는 주어져 있다. 뒤에 연습 문제 여러분들이 풀어야 됩니다. 연습 문제는 주어져 있지 않는 경우 여러분들이 해봐야 됩니다.